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 킴입니다. 잔디밭을 부분적으로 장시간 밟고 다니면 잔디밭이 굉장히 보기가 좋지 못하게 되는데요. 독수리의 부리와 눈빛 완벽하지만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잔디밭에 일어나지 않도록 사각 보도블록을 설치를 해서 잔디밭과 통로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보도블록 초보자도 쉽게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완전 국민 보도블록이죠. 사각 보도블록인데요. 세련되고 깔끔해서 맨날 구형 보도블록을 걷어내고 이 사각 보도블록을 설치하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색깔도 다양하고 가격도 오백 원에서 천 원 다양합니다. 운송비도 있을 수 있으니까 구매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건재상도 있고 인터넷도 있습니다. 가격, 배송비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터넷에 디딤석 또는 디딤돌이라고 검색하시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다양한 디자인의 디딤석을 볼 수 있습니다. 나만의 독창적인 디딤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보도블록을 설치할 장소와 폭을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보도블록이 들어갈 수량이 대충 나옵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보도블록을 일정한 간격으로 설치할 수 있게 기준선을 설치하면 좋습니다. 보도블록은 선이 중요합니다. 일정한 간격 또는 일정하게 곡이 들어갈 수 있도록 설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잔디를 걷어내고 땅을 파실 때는 생각보다 땅을 깊게 파는 것이 좋습니다. 보도블록 놓기 가장 어렵고 힘든 문제는 수평 맞추기인데요. 이 수평을 손쉽게 맞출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모래입니다. 모래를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깔아서 수평을 맞춰주면 일반 흙보다 훨씬 편하게 수평 조절이 됩니다. 또 모래를 깔아서 보도블록을 놓으면 시공 후 보도블록이 꺼짐 현상이 덜 일어납니다. 보도블록을 시공하실 때 딱 붙여서 놓으면 시공 후 보도블록이 덜 떨 수 있습니다. 보기 또한 좋지 못하고요. 보도블록을 놓으실 때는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놓는 게 좋습니다. 큰 면적에 제대로 된 보도블록 시공을 하실 때에는 바닥에 석분가루를 오 센티미터 정도 깔고 그 위에 모래를 삼 센티미터 정도 깔아주시고 그 위에 보도블록을 놓고 보도블록 틈 사이를 백운석 가루를 메꿔주시면 에프엠 시공이 됩니다. 백운석 가루를 보도블록 사이에 넣어주시면 색깔도 똑같고 보기도 좋지만 재료가 없으면 그냥 일반 모래로 메꿔주시면 됩니다.
보도블록이 끄떡끄떡 놀지 않게 틈 사이에 모래를 꼼꼼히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이론 빗자루로 지그재그로 썰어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집 마당이 심심하신 분 또는 잔디밭에 길이 생겨 속상하신 분, 작은 공간이라면 혼자서도 쉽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잔디밭과 보도블록 사이에 경계석을 설치하면 더욱 깔끔하게 보입니다. 참고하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